동학농민혁명 백삼십일 주년입니다. 동학농민 선열들의 명복을 빌며 그 정신을 기리고 명예회복을 위해 애써온 유적회와 기념재단, 유관단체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그 갑오년 오늘 이곳 황토현 산천을 쩌렁쩌렁 울렸을 동학농민군의 함성을 떠올립니다. 사람이 하늘이다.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다. 백성이 허약하면 나라도 쇠잔해진다. 그해 이월 정읍 고부에서 오른 횃불이 고창 무장과 무안 백산을 넘어 오월 오늘 이곳 정읍 황토현에서 첫 승전고를 울렸습니다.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시대를 깨우고 역사의 물줄기를 바꾼 전환점이었습니다. 부패한 권력에 짓밟히던 백성이 떨쳐 일어나 외친 함성은 외세의 침략에 맞서는 국권 수호의 깃발이 되어 전라 땅 전역으로 경기, 강원, 충청, 경산, 경상, 황해도까지 전국 방방곡곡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해 겨울 우금치 녹두꽃은 졌지만 그 정신은 한순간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 그리고 민족사에 깊이 뿌리내려 시대의 고비마다 나라를 바로 세우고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의병투쟁 삼일운동, 항일 독립투쟁, 제주 사삼을 지나 사일구와 오일팔, 마침내 유월항쟁, 그리고 민주주의의 후퇴를 막아선 광장의 촛불과 응원봉 속에서도 우리는 살아있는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을 발견합니다. 누구도 어떤 질서도 인간 존엄을 해칠 수 없고 이에 반하는 잘못된 권력은 반드시 백성이 나서서 바로잡는다는 준엄한 명령, 백삼십 년을 이어온 그 깊은 국민 주권의 뿌리가 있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함부로 꺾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또 압니다. 동학농민혁명은 저항을 넘어 백성이 꿈꾸는 세상, 사회개혁을 위한 청사진을 스스로 만들어냈습니다. 죽창과 낫, 손에 든 무기는 보잘것없었지만 농민군에게는 대의가 있었습니다. 보국안민, 제폭구민, 나라를 바로 세우고 폭정을 제거해 백성을 구한다는 분명한 목표였습니다. 그들이 실천하고자 한 폐정개혁안에는 신분제 철폐, 조세와 토지제도 개혁 같은 삶을 억압하는 사회경제 문제를 해결하라는 구체적 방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렇듯 동학농민혁명은 오늘 우리에게 나라와 역사의 주인은 국민이라는 원칙도 그것을 실현해가는 사회개혁의 방향과 실천도 국민들 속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줍니다. 동학농민혁명 정신의 실천적 계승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을 제대로 기념하기 위해 국회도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네, 잘 알았습니다. 참여자에 대한 정당한 예우와 기록물의 체계적인 보존 관리로 동학농민혁명이 모두의 유산으로 자리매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은 회고와 기억을 넘어 그 가치를 오늘에 실천할 때 더 큰 힘이 됩니다. 나라 안팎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밖으로는 세계 질서의 격변기, 안으로는 민주주의와 민생이 혼란과 위기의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상식과 신뢰의 회복을 위해 손잡고 국민 주권 민주주의를 위해 힘을 모을 때 우리는 모두 동학농민군의 후예들입니다. 정의롭고 평등한 사회, 서로를 돌보는 공동체, 당당한 글로벌 선도국가, 그리하여 더 단단한 민주공화국, 동학농민이 꿈꾸었던 그 나라를 우리가 함께 만들고 지켜나갑시다.